할렐루야, 진실하시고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주경 목사입니다. 오늘도 새벽 시편 묵상에 함께 하신 여러분 모두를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여러분들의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평강이 가득 넘쳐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억울한 일을 당했던 경험이 있으시죠? 그리고 어떤 사람으로부터 상처를 받았던 일들도 있을 겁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마음속에는 보복하고 싶은, 이것을 좀 갚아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어쩔 수 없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넘어져서 코나 깨졌으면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고요. 아유, 저 인간도 한번 당해봐야 될 텐데, 이런 여러 가지 반응을 보이기도 합니다. 때로는 하나님, 저런 인간을 가만히 두십니까? 좀 홍군형을 내주십시오. <laughs> 이렇게 반응하기도 하는데요. 과연 하나님께서는 이런 악인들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어떻게 이들 가운데 역사하실 분이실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64편 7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 다 같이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활을 쏘실 것이니 그들이 화살을 맞고서 순식간에 쓰러질 것이다. 하나님은 그들이 혀를 놀려서 한 말 때문에 그들을 멸하실 것이니 이것을 보는 자마다 도망칠 것이다. 그들은 모두 다 두려움에 사로잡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선포하며 하나님이 하신 일을 생각하게 될 것이다. 의인은 주님께서 하신 일을 생각하면서 기뻐하고 주님께로 피할 것이니 마음이 정직한 사람은 모두 주님을 찬양할 것이다. 성경은 우리에게 인과응보를 가르쳐 주는 것이 아닙니다. 나쁜 일을 했으니까 저 사람도 똑같이 그런 나쁜 일을 당하게 되는 것, 그대로 갚아주는 것, 그런 인과응보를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 바로 죄로 인한 그 대가, 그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심판으로 이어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단순한 인생 안에서 어떤 잘못한 일을 했을 때에 그 사람도 어떤 잘못한 일을 당하게 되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이 바로 그 악한 일 가운데 그 악인들 앞에 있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7절 말씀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활을 쏘실 것이니 그들이 화살을 맞고서 순식간에 쓰러질 것이다. 앞서 그 악인들이 어떤 일들을 하는지에 대해서 다윗은 고발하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악인은 그 혀를 벌려서 그래서 활처럼 사람들을 향해서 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말로써 사람들을 괴롭히고 억울하게 만들고 그런 일들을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그들은 고작 혀로 사람들을 해하려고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화살이 되어 그들을 명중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화살을 맞게 되고 목숨을 잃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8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그들이 혀를 놀려서 한 말 때문에 그들을 멸하실 것이니 이것을 보는 자마다 도망칠 것이다. 생각해보면 고작 혀로 그냥 사람을 괴롭힌 것밖에 안 되는데, 아니 이걸로 그들이 심판을 받게 될 것이고 그 혀로 놀려서 한 말 때문에 멸하실 것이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한다 하신다라는 거예요. 고작 혀로 그냥 마음에 상처 준 것뿐인데, 누군가를 억울하게 했을 뿐인데 하나님의 그 화살을 맞게 되는 것, 영원히 뽑을 수 없는 그 화살을 맞게 되는 것. 여러분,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사소한 것으로 보이지만 그러나 죄라는 것은 결코 사소한 죄라는 건 없습니다. 단지 이웃을 괴롭혔을 뿐인데, 약한 자를 괴롭혔을 뿐인데, 거짓말을 했을 뿐인데, 사람들에게 함부로 대했을 뿐인데, 거기에 따른 심판은 너무나도 끔찍한 심판인 것이죠. 죄는 결코 사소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사소한 죄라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아담과 하와가 저지른 죄악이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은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바로 그들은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신 선악과를 먹었을 뿐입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했던 과일을 따먹었을 뿐이에요. 사람을 죽였다든지 미워했다든지 사기를 쳤다든지 그런 일이 아닙니다. 그냥 과일 하나 따먹었을 뿐입니다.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신 것. 생각해보면 굉장히 사소한 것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을 어기는 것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바로 그 사소한 것이지만 그러나 이 일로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고 그 죄가 원죄가 되어서 지금 우리들에게까지 미친다라는 것은 엄청난 죄인 것이죠. 사소한 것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반역한 것이 문제입니다. 남을 미워하는 것은 사소한 것이지만 하나님을 반역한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그 결과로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우리 사이가 멀어지게 되었고, 그리고 우리의 어떤 노력으로도 하나님께 닿을 수 없을 그 큰 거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죄에 우리가 어떻게 사소하다 말할 수 있겠습니까? 고작 혀로 놀리는 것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멸하셨습니다. 악인은 철저한 심판을 받게 되고, 그리고 의인은 기뻐하게 되는 이제 이 대조적인 모습을 성경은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10절의 말씀입니다. 의인은 주님께서 하신 일을 생각하면서 기뻐하고 주님께로 피할 것이니 마음이 정직한 사람은 모두 주님을 찬양할 것이다. 오늘의 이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그러고 보면 우리가 사소한 죄를 너무나도 많이 저질렀고, 그래서 이 죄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안에 심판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10절에 이런 기쁨의 찬양을 할 수 없는 것일까요? 저는 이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보게 됩니다. 의인은 주님의 하신 일을 생각하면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 은혜 안에서 의인이 되었습니다. 의롭다 여겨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하신 일이 무엇이기에 우리는 의인이 되었죠? 네, 바로 십자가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의 은혜로서 우리는 의인이 되었습니다. 의롭다 여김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이죠. 바로 그것으로 인해서 그것을 생각하며 그 주님을 생각하며 십자가의 사랑을 생각하며 우리는 기뻐하게 되는 거예요. 안 그랬으면 이 모든 화살은 우리에게로 다 날아왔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했던 것들, 이웃에게 범죄했던 이 모든 죄악을 우리는 오롯이 우리 스스로가 다 받아내야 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하신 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 그 모든 화살을 다 쏘으셨고 우리로 의롭다 그렇게 여겨주셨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일로 인하여 기뻐할 수 있는 것이며 주님께로 피한다라는 이 말씀은 바로 우리는 그 십자가 은혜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 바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가는 것, 바로 주님의 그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것, 예수님께로 피하는 것, 바로 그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는 결코 사소한 죄라는 것은 없고 그 모든 것에는 온전한 심판이 따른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그러나 우리가 그 모든 심판을 다 받아야 하는 것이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 안에서 의롭다 여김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며 기뻐하며 찬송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더욱더 십자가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품에 더 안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게 될 때에 우리는 10절 하반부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정직한 사람은 모두 주님을 찬양할 것이다. 주님 안에 거한다면 우리는 마음이 정직한 자가 되어 정직하기 위하여 살아가게 될 것이고 우리는 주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바로 우리가 십자가 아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 안에 있을 때 그것은 가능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그 화살을 다 맞아야 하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우리는 의롭다 여김을 받게 되었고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욱더 십자가 붙들게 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 가운데서 정직하게 더욱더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우리 기도할 때에 우리의 모든 삶이 예수님의 하신 일들을 기억하며 주님 안에 거하게 해주십시오.
오직 십자가 뒤에 숨게 하여 주십시오. 십자가 붙들게 해 주십시오. 나를 의롭다 여겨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늘 찬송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그 십자가의 놀라운 사랑이 우리 가슴 속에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함께 기도할 때 여러분, 우리가 은혜만 생각한다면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 어떠한 영향력도 발휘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았으니 정직하게 살아가며 하나님 앞에 경건하고 거룩하며 그리고 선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바로 그렇게 하게 될 때 우리는 이 땅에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게 되겠죠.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거룩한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정직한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사랑과 섬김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 그렇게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기도할 때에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그리고 어제 우리 함께 기도했던 것처럼 이제 미국의 새로 선출된 대통령과 함께 이 땅의 어떤 경제적인 문제들 그리고 북한과의 모든 문제들을 잘 풀어가게 하옵소서. 그리고 이 땅 교회에 하나님께서 부흥과 영적 성장의 은혜를 더하여 주십시오. 우리 그렇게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날 될 수 있기를 바라며 새벽 시편 묵상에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